부처님, 아이 죄송해요. 경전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부처님 제세시에 제자들에게 전하신 가르침을 짧은 산문과 시구로 모은 경전 이티부타카로 함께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것을 부처님께서 설하셨고 나는 들었습니다. 비구들이여, 탐욕의 마음이라는 속박이 있다. 이 속박은 사람의 마음을 잡아당기고 휘몰아 그로 인해 사람들은 오래도록 미혹한 생을 떠돈다. 나는 이 탐욕의 마음보다 더한 속박을 이제껏 보지 못했다. 비구들이여, 참으로 탐욕의 마음이라는 속박에 의해 사람들은 마음이 끄달리고 오래도록 미혹한 생을 거듭하며 휘돌리고 떠돈다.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에 관해 다음과 같이 설하셨습니다. 탐욕의 마음을 반려로 하는 자는 오래도록 미혹한 세계를 떠돌아다닌다. 이곳에서의 생, 다른 곳에서의 생을 되풀이하면서 미혹한 세계를 뛰어넘을 수 없다. 이 같은 잘못을 알고 탐욕의 마음이 괴로움을 낳았다는 것을 알아서 탐욕의 마음을 떠나고 집착하는 일 없이 전념하는 비구는 수행하며 지내야 한다.
바로 이와 같은 것을 부처님께서 설하셨고 나는 들었습니다. 비구들이여, 아직 배워야 할 것이 남아있다. 그 마음이 아직 깨달음에 이르지 못했지만 위없는 마음의 평안함을 추구하는 비구의 세심한 사색을 해야 한다. 깨달음에 이르기 위한 내적인 요인으로서 비구에게 이보다 더 유익한 요인을 나는 이제껏 보지 못했다. 비구들이여, 세심하게 사색하는 비구는 착하지 않음을 끊어버리고 착함을 닦는다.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에 관해 다음과 같이 설하셨습니다. 세심한 사색은 아직 배워야 할 것이 남아있는 비구를 위한 것으로 달리 이만큼 유익한 것은 없다. 으뜸가는 이익을 얻기 위해 부지런히 힘쓰는 비구는 괴로움을 없애는 데에 이를 수 있을 것이다.